접수 완료.
안녕하세요, 맥스개미입니다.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지금 브이아이 풀렸고요. 구십 원에 일단 눌림 자리에 매수 걸어 봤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래서 바로 갔으면 좋겠는데요. 아, 빠지죠. 바로 반등이 나와야 됩니다. 아, 지금 거래량이 많이 준 상태라 칠십 원에 절반의 절반 정리하고요.
주문 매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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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문 매, 매도 주문 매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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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정리됐고요. 나머지 물량들 칠십 원에 매도를 해보겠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
아, 체결 안 되겠는데요. 오십오 원이 마지막 지지라인이거든요. 오십오 원 깨지면은 손절하겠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
깨지죠? 깨졌네요. 오십 원이라도 손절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손절했습니다. 네, 지금 장이 마감됐고요. 저는 오늘 몇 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 수익 조금씩 조금씩 챙기다가 그 영상에 보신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요놈 때문에, 요 계좌입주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마이너스가 찍혔고요. 승일은 제가 뭐 큰형님 물린 거 한번 컨텐츠 겸사겸사 해가지고 한번 들고 가면서 대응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일단 들고 있고요. 이건 좀 지켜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셀리드가 크게 한번 거의 한 십 퍼센트? 예, 구 퍼센트 상승 주고 내려오긴 했는데 이건 왜 그런지 모르겠고요. 유바 오늘 지켜봤는데 오전에 상승 분위기를 주나 했는데 또 원래대로 돌아와가지고 횡보하다가 끝났고요. 예, 유바 수급을 보면은 지금 또 기관, 단타 기관이 또 들어오셨네요. 기관이 들어오면 그 다음날 하락이 나오는데 이게 좀 걱정이긴 하죠. 근데 한 가지 좀 긍정적인 거는 금융투자에서 들어왔어요. 금융투자에서 뭐 종가에 들어온 건지 모르겠는데, 제가 저번 달에 유바 한창 볼 때 이거를 좀 봐놨거든요. 유바는 금융투자에서 일단 억 단위로 들어오면은 그 다음날 상승. 뭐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융투자 사억 육천 들어오고 그 다음날 상승, 이억 칠천 들어오고 그 다음날 상승, 사억 육천 들어오고 그 다음날 상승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시간에 종배를 한번 해보려고, 어차피 유바가 지금 뭐 어쨌든 괜찮잖아요. 그래서 금융투자 믿고 유바를 지금 종배, 시간에 종배하려고 보고 있고요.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, 아, 일진파워 한 가지 말씀드릴 게, 상따를 하실 때요. 오늘 제가 이거 상따를 했거든요. 여기서 했는데 중간에 뭐 이렇게 툭툭 던지더니 조성하죠, 공포 분위기를. 그러더니 여기서 던지길래 저는 익절하고 나왔는데 털린 거죠, 결론적으로. 근데 왜 털리냐면은 이런 것 때문에 털리는 거예요. 이렇게 완전 꽉 닫고 있다가 끝나기 직전에, 장 끝나기 직전에 이렇게 털어버렸죠. 이건 진짜 괴물입니다, 괴물. 이런 건. 십육 퍼센트 지금 빠지고 시간에 이 퍼센트 빠졌으니까 십팔 퍼센트 빠진 상태죠, 지금. 암울합니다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털리더라도 털리면 털리는 거고 하고 털었고요. 일진파워는 그리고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면은 갭도 생각보다 약하게 뜹니다. 뭐 월요일날 보시면 봐야지 알겠지만, 그래서 승일은 일단 계속 지켜볼 거고요. 추매 타이밍이 오늘 오나 싶었는데 지금 이만 오천 원까지는 안 와가지고 그냥 내비뒀고요. 이만 오천 원 정도의 추가 매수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. 일단 그렇게 대응할 거고요. 음, 그래서 수익은 좀 보기 안 좋게 이틀 연속, 아, 오늘은 웬만하면 진짜 빨갛게 지금 다 바꿔버리고 싶었는데 그, 그 욕심으로 인해 펜, 팬스타 엔터프라이즈를 매매를 해가지고 결국에 빨간색을 오히려 파란색으로 만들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요 유바를 종배로 한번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